안녕하세요. 임스 칠 기 박윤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여러분의 노력이 들어간 제품이나 서비스들을 어떻게 처음 시장에 판매하고 안착시키고 또 스타트업에게 굉장히 중요한 고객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계속해서 IT 비즈니스 쪽에서 일을 해왔었고요. 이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처음에 안착시키고 또 성공적인 고객 레퍼런스들을 만들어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중장기적으로는 튼튼한 go-to-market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저의 백그라운드는 주로 IT 어, 제품 기획 또 제품 매니저로서 아이비엠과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일을 했었고요. 지금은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클라우드 기반의 제품의 세일즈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IT 기반의 비투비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관련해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